아까 동영상 찍은 거 봤어요. 실시간.
아, 그러세요? 유튜브에서 바로 봤어요. 그러세요? 어, 어떻게 보셨지, 근데?
혁신 조달 제품 치고 실시간 방송 중이고 치니까 하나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시군요.
예, 대단하십니다.
요즘 토지가 많이 부족해서 납골당을 선호하시는데요. 그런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기존의 대한민국은 그래도 이게 매장 문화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런 게 점점 납골당으로 변해가고 있는 트렌드고, 어, 마침 최진실 유골함 도난 사건 막 있지 않습니까?
청장님 터치 한번 해봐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블랙인 상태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달청의 혁신 제품으로 선정이 되었네요.
여기, 여기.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인투시 그 brand name이 굉장히 독특해요.
네,
그 제품이랑 연결되게 잘 지으신 것 같은데, 어, 네, 브랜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아, 일단 회사 상호는 인투시라는 회사고요. 말 그대로 into see, 안을 본다. 뭐 다르게 얘기하면 in to see, 한글하고 영어하고 좀 <laughs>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말 그대로 투시와 비투시를 제어하는 패널을 만들었습니다.
오,
그게 기술력이었고요. 그 패널을 사용해서 어떠한 어플리케이션을 적용하면 좋을까 고민을 했고, 그 중에 하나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납골당입니다. 기존의 납골당은 딱 요 상태예요. 그냥, 그냥 함의 유리 베이스로 안에가 보이는 납골당입니다. 그래서 어, 나는 이쪽에 인사하러 왔는데 오히려 이쪽을 더 쳐다보게 되고, 나만의 사생활 제품들을 모아놨는데 남들이 쳐다보는 건 좀 보기 싫고, 혹은 제가 정말 <laughs> 유명 연예인입니다. 여기에 고가의 아니면 유명한 제품들을 집어넣었는데 누군가가 이 납골당을 파괴하는 사건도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문제죠.
네, 맞습니다. 어, 마침 최진실 유골함 도난 사건 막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기존 납골당에서 약간 버전업을 한 겁니다. 약간 좀 뭐 보기 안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런 일반적인 납골당에서 검은색, 아, 투과 비투과 패널, OBBglass 패널을 사용해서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블랙인 상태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블랙이어서 이게 기본 상태입니다. 만약에 제가 이쪽에 인사를 왔을 때 비밀번호라든지 아니면 관리자 모드를 통해서만이 내가 보고자 하는 납골당만 선택적으로 볼 수가 있는, 선택적으로 볼 수가 있는, 선택적으로 볼 수가 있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이게 저희 제품입니다.
현재 사회적으로 토지가 많이 부족해서 납골당을 많이 선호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사회적 트렌드도 맞춰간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은 투시와 비투시를 컨트롤할 수 있는 기술이었고, 이러한 기술을 어디다 접목하면 좋을까를 고민을 했고, 그 중에 아, 가장 적합한 게 좀 납골당이 아니었나 싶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대한민국은 매립 문화에서 이제 납골당 문화로 점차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납골당도 정말 천편일률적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함이 백 개가 나열되어 있고 그런 일반적인 시스템에서 지금 대한민국 되게 많이 뭐 스마트라든지 뭐 완전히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존 납골당에서 약간 version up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이어서 특화시킬 수 있는 다른 제품이라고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이렇게 조달청의 혁신 제품으로 선정이 되었네요.
네, 그러면 혁신 제품 선정을 통해서 앞으로 어떤 걸 기대하시는지 혹은 뭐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표준화를 하고 싶어요. 예를 들자면은 뭐 이케아 하면 저희가 생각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냥 브랜드 상호만 들어도 가구를 쉽게 싸게 만들 수 있는 회사다. 아니면은 고유 명사를 만들고 싶어요.
음,
뭐 카카오 한다. 카카오는 고유 대명사인데 그걸 동사처럼 사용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인투시, 아, 안을 보는 제품이구나. 마찬가지로 전국에 있는 납골당이 이런 일, 천편일률적인 똑같은 시스템에서 인투시 납골당 했을 때, 아, 투가 비투가가 가변되는 그러한 업그레이드된 납골당이구나. 그러한 고유 명사를 동사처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어요.
제품을 개발하는 기술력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유통할 수 있는 판로가 이제 마땅치 않아서 겪는 어려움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네.
그런 문제점을 겪으신 게 있는지.
어, 여기가 혁신 조달 제품이잖아요. 아마 다 똑같을 것 같아요. 제품들은 다 우수해요. 다만 판로가 좀 애매한 부분이 많죠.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건. <laughs> 제품은 정말 좋은데, 자신 있는데 이 제품을 아는 사람들이 없다는 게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이렇게 도와주셔서 많은 분들한테 공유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저도 많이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투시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품이 어디에 쓰일 만한지 그런 것도 현장에서 바로 판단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발주를 하는 과정까지 이뤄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제품을 찾아서 정부가 먼저 구매를 해서 판로를 찾을 수 있도록 어, 어, 그런 판로를 개척해주는 그런 전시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브랜드들이 나와 있고 하나씩 하나씩 제품을 설명하면서 또 청장님 외에 다른 브이아이피 분들께서, 귀빈 분들께서 어, 찬찬히 살펴보고 설명 듣고 그러고 계십니다. 행사가 끝나서 제가 다시 조금씩 디테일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안녕.